요즘 러닝이 왜 이렇게 유행인지 도통 이해 안 되는 유튜버 일주어터입니다. 이해는 안 된다고 했지만 저도 나름 주 1회 러닝을 하는 <laughs> 고도비만 러너인데요. 최고 페이스는 1km당 7분 50초대입니다. 슬로우 조깅 아니고요. 저에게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사력을 다해서 뛰는 속도다. 아니 근데 최근에 러닝뿐만 아니라 슬로우 조깅이 또 유행이더라고요. 포케 다이어트 영상 맨 윗댓글이 슬로우 조깅 해달라는 댓글이시더라고요. 일주어터는 여러분들이 해달라고 하는 다이어트는 무조건 해볼 생각이니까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어차피 사력을 다해서 뛰어도 남들보다 느릴 거 제대로 슬로우 조깅을 해보자. 숨이 차지 않고 대화가 가능한 페이스로 달리는 것을 슬로우 조깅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점은 발 앞부분으로 착지... <laughs> 발 아니고 손입니다. 발 앞부분으로 <laughs> 아 죄송해요. 발 앞부분으로 착지하면서 무릎을 살짝 굽힌 상태에서 무릎이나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게, 그것이 핵심인 것 같더라고요. 제가 전문가도 아니고 저도 그냥 해보면서 솔직하게 여러분들한테 후기를 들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해보겠습니다. 소파 부셔지는 거 아니지? 여러분 일단 박수 한번 주세요. 이번에 제가 도전할 슬로우 조깅 다이어트는 베리시와 함께합니다. 베리시는 속옷 브랜드인데요. 제 채널에 속옷 광고가 들어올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다시 한번 베리시의 크나큰 결정에 감사 인사드리면서 저의 슬로우 조깅을 함께할 브라는 베리시의 베스트셀러인 베리시 쿨핏 브라입니다. 제 사이즈에 맞게 아주 큰 브라로 잘 보내주셨어요. 제가 지금도 입고 있는 베리시 쿨핏 브라 no hook 제품 자세하게 좀 보여드릴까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게 이 no hook 제품이거든요. 후크 제품도 있고 no hook 제품이 있는데 no hook 제품이 집에서 입기에 정말 편해요. 아시다시피 저는 영상의 80%가 집에서 잠옷 입고 찍잖아요. <laughs> 잘 때 빼고 항상 편하게 입을 수 있어서 거의 제 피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laughs> 끈도 진짜 가볍고 원단 자체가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이렇게 잘 늘어나잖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이 패드가 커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다 감싸주니까 편한 것 같아요. 아 근데 저 착용샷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모두가 원하시지 않겠죠? 그래도 패드가 커서 여기를 전체적으로 감싸준다 뭐 요 정도까지만 보여드리도록. 그리고 왜인지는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이 제가 무슨 옷을 입는지 그리고 화장품을 뭐 쓰는지 그리고 속옷 사이즈는 뭔지 굉장히 많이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일단 브라 사이즈는 베리시 쿨핏 브라 볼륨 no hook 제품 기준으로 엑스라지입니다. 눈치채셨겠지만 저는 몸무게에 비해 가슴이 작은 체형인데요. 그래도 통은 큽니다. 그래서 엑스라지를 입고 있고, 혹시 저랑 비슷한 몸무게신데 가슴도 크시다 하시는 분들은 후크 제품은 이렇게 2X라지까지 나오거든요. 연장 후크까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장 후크 겁내지 마세요. 이쪽이 또 seamless여가지고 연장 후크 한지 아무도 몰라. 베리시 쿨핏 브라와 함께하는 슬로우 조깅 다이어트 시작합니다. 슬로우 조깅. <laughs> 이번 일주일은 슬로우 조깅과 함께 인생을 좀 슬로우하게 살아보려고 해요. 늦잠 잤다는 거죠. <laughs> 이제 뭐 80kg대 안착인가? 아니야, 이런 말 하지 마. 다음 주에 90kg 될 수도 있으니까 조용해. 오케이. 슬로우 조깅 다이어트, 유산소 운동이죠. 유산소 운동을 하면 여러분들은 어떤 결과를 원하세요? <laughs> 지금 되게 자연스러운 착석이었지. 슬로우 조깅 다이어트는 베리시와 함께 하기도 하고, 다시 한번 thank you 베리시 much. 속옷 제품과 함께 달리기 때문에 베리시 브라를 이용해서 다이어트 효과를 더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다가, 여러분들이 썩 원하지 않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 여성분들은 조금 공감하실 게 이 브라 후크가 어디에 잠기냐가 나만 바깥쪽에만 채워봤어? 제가 슬로우 조깅할 때 입을 브라는 no hook 제품이라 비교가 조금 힘들어서 이렇게 <laughs> 여러분들이랑 너무 가깝다고 생각해가지고 내가 또 신뢰를 범할 뻔했네. 베리시 쿨핏 브라 볼륨 후크 제품을 입고 왔습니다. 이건 비밀인데 후크 제품은 2X 라지예요. 어떻게 찍어야 되냐? 이 구도는 어때요? 별로죠? 잠시만요. <laughs> 베리시 쿨핏 브라 볼륨핏 후크가 맨 마지막에 채워지고 있습니다. 후크를 한번 줄여보는데 <laughs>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슬로우 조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쿨핏 브라가 전체적인 모양을 잡아주니까 여기가 조금 이렇게 <laughs> 어쨌든 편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너무 선정적이었다면 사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슴 크기에 비해 흉통이 큰 여자, 아니 배포가 큰 여자, 지금 바로 슬로우 조깅 하러 간다잉? 아무래도 슬로우 러닝이기 때문에 그냥 주머니에 핸드폰 넣고 뛰어도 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그냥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저 지금 좀 몸매 좋아 보이지 않아요? 확실히 노후크라 매끈하고 등살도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형광등 꺼지니까 더 괜찮은데? 뱃살은 힘을 주면 되는데 등은 힘을 못 주잖아요. 베리씨가 대신 등살을 잡아줘가지고. 아 진짜 여러분, 제가 봤을 때 이 브라 하나 바꾼 게 꽤 자신감이 올라갈 수도 있다. <laughs> 그냥 광고라서 기분 좋은 거 아니냐고요? 진짜 thank you 베리시 much. 내일 오전까지 계속 비 예보가 있어서 지금 비 안 올 때 빨리 뛰고, 아니지 슬로우 조깅이니까 천천히 <laughs> 뛰고 오겠습니다. 비가 오네. <laughs> 못 맞을만 하진 않거든요. 이런 느낌으로 달려야 하는 것 같거든요. 이런 느낌. 이렇게 충분히 대화 가능한데 진짜 엄살이 아니라 숨이 좀 차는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지금 페이스가 12분 35초 나오거든요. 왜 생각보다 힘들지 생각해보니까 이게 절제하는 힘이 필요해. 절제하는 힘이 필요해서 다리에 힘이 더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막 무릎에 부하가 온다는 게 아니라 봐봐, 숨 차잖아. 지금 심박수 130. Calm down. 아니 여러분, 계단 내려가는데 제가 배가 너무 들어가 보이는 것 같은 거예요. 왜 그러지? 하니까 볼륨핏 덕분에 가슴이 나와 보이니까 <laughs> 배가 들어가 보여요. 비가 오니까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너무 좋다. 아니 뭐 슬로우 조깅 하는 제 모습이 부끄럽다기보다 그래도 이렇게 편하게 얘기하면서 찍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랑 같이 뛰는 기분도 나고. 1km 페이스 12분 13초 이대로만 가겠습니다. 제가 너무 천천히 달리니까 저 비둘기들이 저를 안 피해. <laughs> 지들도 걸어서 피하더라 나를. 건방지게 안 날고. 내가 봤을 때 슬로우 조깅은 누구랑 같이 뛰어야 됩니다. 심심해요. 지금 제 앞에 슬로우 조깅 하시는 분이 지나가셨거든요. 조금 분석해보니까 발걸음을 좀 더 잔걸음으로.
뭔가 비 와서 더 운치 있지 않아요? 나 좀 심심한데? <laughs> 수다 떨어도 돼요, 여러분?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베리시 노후크 제품이 스포츠 브라는 아니니까 이걸 입고 운동해도 되나 했는데 딱 슬로우 조깅의 제격입니다. 격한 운동은 안 되겠지만 이렇게 슬로우 조깅이나 뭐 요가, 필라테스, 그리고 제가 배포만 크고 가슴이 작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laughs> 저 정도 크기는 충분히 잡아주고도 남는다. <laughs> 그리고 슬로우 조깅 꿀팁을 제가 좀 알아낸 것 같은데 음악에 심취하면 안 된다. 왜냐면 이 리듬이 진짜 중요해요. 저는 말할 사람이 없어서 자꾸 이렇게 카메라 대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지겨우세요, 여러분? 오늘 밥 뭐 먹을지 정해볼까? 아무래도 다이어트이기 때문에 마라탕? <laughs> 비가 점점 많이 오는 거 보니까 조용히 하라고 하나 봐요, 하늘이. 3km 돌파했습니다. 이게 비가 많이 오는 것도 있는데 이제 땀이 조금씩 나기 시작했어요. 그냥 제가 뛰던 속도로 3km 달렸으면 지금부터 막 종아리 아픈 것 같고 무릎 아픈 것 같고 막 숨차고 힘들거든요. 근데 진짜 과장 조금 못해서 이렇게 뛰는 거면 저 계속 뛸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뛰겠다는 말은 아니고 그 정도로 땀은 나고 숨이 조금씩 차긴 하지만 전혀 무리가 저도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저는 운동은 무조건 막 숨이 헐떡헐떡거리고 땀이 막 비오듯 쏟아지고 이래야 진짜 제대로 운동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은은한 땀과 은은한 호흡량 이런 걸로도 살이 빠질까 정말 궁금합니다. 지금 4.5km 돌파했습니다. 이제 조금 힘든데 저는 집중력도 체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게 집중을 안 하면 이렇게 그냥 경보처럼 슬렁슬렁 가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는 조깅이 아니다. 그래서 계속 집중해서 코어에 힘주고 잔발로 이렇게 뛰어줘야 되는데 이게 좀 힘든 것 같아요. 시간이 갈수록 집중력이 흐트러지기 때문에. 5km 완성! 제 페이스와 cadence, 평균 심박수 이렇습니다. 제가 이 슬로우 조깅 시작할 때 정말 많이 찾아봤는데 각자 이 말씀하시는 페이스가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일단 뛰어봐야겠다 하고 그냥 무작정 시작했는데 제가 봤을 때 저에게 맞는 걸 찾기 위해서는 오늘보단 좀 더 빨리 뛰고 오늘보다 좀 더 cadence를, 그러니까 발걸음 수를 많이 하고 아까 계단 내려온 거 빼고는 쉬지 않고 하긴 했거든요. 아, 근데 진짜 뿌듯하다. 왜냐면 저는 1시간 동안 달린 적은 없거든요. <laughs> 참비. 안 믿으실 수도 있는데 저는 보통 운동하면 식욕이 없어지거든요. 근데 슬로우 조깅 하니까 너무 배고파. 요즘 집밥으로 이틀에 한 번씩은 먹는 참비인데 포케 만들어 먹는다고 해초 반찬을 사놓은 적이 있거든요. 이 해초가 참치랑 진짜 잘 어울려요. 그래서 오늘 뭐 먹지 고민하시는 자취생분들이 계시다면 해초 반찬 사셔가지고 참치캔에 찌유 한 바퀴만 쫙 하면은 진짜 맛있는 비빔밥이 되거든요. 별씨 안녕하세요. 저 오늘 슬로우 조깅이라는 걸 시작했거든요.
어, 그래?
근데 엄마 생각나더라.
왜?
엄마도 뛰어야 돼.
아니.
이건 괜찮아. 진짜 무릎이 안 아파.
빨리 먹어.
오늘의 저녁?
왜?
할머니랑 엄마 뮤지컬 보고 왔어요.
할머니가 안 왔어?
김소주. <laughs>
데이지.
엄마, 내가 이번에 광고하는 건데 엄마도 입어볼래?
어, 진짜?
아, 근데 이게 좀 volume up 패드가 있어가지고.
엄마 volume up 안 해도 되는데.
나는 엄마를 진짜 많이 닮았는데 왜 가슴 큰 건 안 닮은 건데?
그러니까. 괜찮겠는데 한번 봐도 돼?
엄마 좀 작은 것 같으면 연장 후크 있거든? <laughs> 엄마 후크 안 되는 것 같아. <laughs> 엄마 걱정하지 마. 아니, 연장 후크가 있다고. <laughs> 엄마는 배포가 커서 지금 후크가 필요한 거야. 연장 후크 가져가.
가져가야지.
<laughs> 나는 진짜 통이 큰 거고 엄마는 가슴이 커서 그런 것 같아. 엄마 나 따라해봐.
네.
우리는 배포가 크다. 시작.
우리는 배포가 크다.
우리는 배포가 크다.
그거는 인정.
<laughs> 아니, 저 지금 완전 배고픈데? 이렇게 배고픈데 몸무게 안 줄어 있으면은 좀 기분 안 좋거든. 오늘은 포케 다이어트 할 때 청첩장 받은 친구의 결혼식 날입니다. 몸무게 안 줄었으니까 혹시 후크가 줄은 거 아니야? <laughs> 끝부분이구나. <laughs> 아니, 근데 하루 만에 후크를 줄이기엔 좀 힘들긴 해요. 맞죠? 오늘 제가 입고 갈 이 베리시 쿨핏 브라 볼륨 핏 노후크 제품이랑은 다르게 확실히 더 볼륨감이 있죠. 여기 보시면 2.3cm 물방울 모양 패드래요. 그래서 이 패드가 자연스럽게 가슴을 volume up 해주니까 상대적으로 배가 덜 나와 보이겠죠? 아니 뭐 저는 가슴이 커 보이고 싶다기보다 이 volume up으로 인해서 배가 상대적으로 덜 나와 보였으면 좋겠어요. 후크는 안 줄었지만 베리시 브라 덕분에 이 원피스가 여기가 이렇게 널널해졌다니까? 왜냐면 여기가 이렇게 잡아주니. 어머, 아 진짜 오버하는 게 아니라 제가 이 원피스를 <laughs> 저희 친언니 결혼식 때 입고 사실 입은 적이 없어요. 왜냐면 조금 비교해드리려고 이거는 베리시 브라가 아니고 상표는 말 못하고 그냥 브라고요. 이게 이제 베리시 쿨핏 브라 볼륨핏의 핏입니다. 확실히 다르죠? 여기가 이제 자연스럽게 volume up을 해주다 보니까 핏하다고 생각해보세요. 어머, 무슨 일이야? 근데 결혼식 가기 전에 단새라도 하나 먹을까? 너무 배고파서 그래. 오늘 살짝 자신감 얻어가지고 화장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제가 이 베리시 쿨핏 브라를 한 달 전에 먼저 받아봤었단 말이에요. 브라는 편한 게 최고지, 편하면 됐지라고 생각했는데 이 살짝의 볼륨감으로 인해서 옷핏이 달라지고 배가 들어가 보인다는 것이 굉장히 기분 좋고 몸무게 안 빠졌어도 배만 들어가 보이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생각해보면 후크가 안 줄어도 연장 후크도 있잖아요. 아니, 제가 다이어트 하기 싫다는 게 아니라 제가 결혼식 가서 뷔페 많이 먹겠다는 게 아니라 벌써 밤 11시입니다. 제가 슬로우 조깅을 배신하고 축구를 하고 와가지고 얼른 슬로우 조깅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12시 넘어서 끝나겠는데요. 솔직히 이 정도면 그 뷔페 세 접시 먹은 거 다 소화됐어. 한 접시는 스테이크 쿠폰으로 스테이크 받은 그 접시거든요. 나 디저트도 안 먹고 제로 콜라만 마시고.
잘 찍히나? 잔발로 걸려고 엄청 노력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시간에 사람이 진짜 많네. 부끄러워. 비상 비상. 화장실 가고 싶어. 아니, 이렇게 편하게 말할 수 있거든요? 근데 심박수가 137이에요. 왜 이렇게 높지? 하기 싫어서 그런가? <laughs> 이게 저 혼자 뛰니까 자세를 잘 못 보겠어서 좀 더 어려운 것 같거든요. 친구를 좀 불러야 될 것 같은데 친구가 없네. 제 친구는 베리시뿐. <laughs> 5km cadence에 신경 쓴다고 썼는데 아직 좀 부족한 것 같아요. 확실히 유산소를 하면 이렇게 얼굴 붓기가 확 빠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laughs> 되게 배고프다. 된장찌개에 삼겹살 딱 먹으면서 소주 한잔 샥 하고 싶어요. 조깅도 슬로우 조깅인데 뭐 배고픈 것도 슬로우하게 올 수 없나? 너무 배고파. 진짜로 이거는 심각한 거예요. 슬로우 조깅이 진짜 몸에 좋은 것 같은 게 나이가 들수록 식욕이 떨어지기 마련이거든요. 전 아직 젊나 봐요. 어쨌든 아침에 화장실도 잘 가고 바로 배고프고 그래서 진짜 너무 배고파가지고 제가 맥모닝 과카몰레 이거 드셔보셨어요? 지금 오전 9시 반. 일찍 일어나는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과카몰레 맥머핀 목걸이. 제로콜라랑 아이스 라떼랑 해시 브라운보다는 치즈 스틱이 살이 덜 찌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최소 주문 금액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정도 크기는 다이어트 음식으로 봐도 무방하다. 근데 진짜 해시 브라운보단 치즈 스틱이 낫잖아요. 두 조각 먹었으니까 160칼로리. 다행히 해시 브라운이 2칼로리가 더 높아요. <laughs> 아, 오늘 날씨 진짜 좋다. 날씨가 너무 계속 좋아서 어쩔 수 없이 해 지기 전에 나왔습니다. 해가 떠 있으니까 제 신상 고글 어때요? 속에는 신상 브라, 위에는 신상 고글. cadence를 늘리는 방법에 대해서 유튜브에 많이 찾아봤는데 메트로놈 박자기를 160 BPM으로 맞춰서 그걸 들으면서 한번 오늘 뛰어볼게요. 메트로놈 듣고 하는 게 진짜 저 같은 초보자분들에게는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아직 1km가 남아있긴 하지만 160이 딱 저한테 맞는 것 같아요. 막 힘들지도 않고 그렇다고 안 힘든 것도 아니고 이 박자에 집중하려다 보니까 되게 집중도 잘 되고. 1도참 모기 물려가지고 계란 2개 했거든요. 54분 19초에 5km를 뛰었고요. 평균 페이스 10분 51초, 평균 cadence 156. 제가 160 BPM에 맞춰서 뛰었는데 왜 156이 나온지 모르겠지만 이게 계속 말씀드리지만 자기한테 맞는 페이스를 찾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특히 슬로우 조깅 같은 경우에는 저는 딱 이 160 BPM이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만 그러는 걸 수도 있는데 저는 집에서 밥 먹을 때 브라를 착용하고 먹는 걸 정말 싫어하거든요. 갑갑하니까 많이 못 먹어. <laughs> 하지만 우리의 베리시 쿨핏 브라는 뭐다? 너무 편해가지고 나 지금 참비 2그릇 먹을 수 있잖아. 그렇다고 2그릇 먹는다는 건 아니고 제가 자꾸 베리시 얘기해서 너무 과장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계속 차고 있다 보니까 <laughs> 느낀 점을 계속 말하게 돼. 진짜 베리시 대표님은 나 좋아하겠어.
<laughs> 8888 32. 어제 편의점에서 사왔는데 어제까지였네? 확실히 슬로우 조깅이 덜 힘들긴 한데 안 할 수 있으면 안 하고 싶어요. 네. <laughs> 조금 다른 거 뭔지 아시죠? 하면 해! 근데 막 안 할 수 있으면 안 하고 싶어. 그리고 오른쪽 발목이 조금 아픈 것 같아요. 뭐 무릎 아픈 것보다 훨씬 낫지. 단백질 요거트? 다이어트인데? 이러면서 샀는데 당류가 16g. 아, 이미 먹어버렸네. <laughs> 슬로우 조깅이든 뭐 어떤 러닝이든 매일 뛰어도 되는 거예요. 이제 좀 힘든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아무래도 1시간을 뛰어야 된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누워있으니까 자꾸 배고프고. 오늘 하루 드디어 밖에 나왔습니다. 오늘 심심하지 않게 친구 찬스를, 친구 있는 거 증명해볼게.
근데 살 왜 이렇게 많이 빠졌어요?
배 좀 들어간 것 같지?
완전.
왜냐면 여기 볼륨업 패드 있거든.
무슨
<laughs> 이거 착시 효과잖아. 뭐 어딜 만진다고.
<laughs>
<laughs> 걷기와 러닝의 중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걷기와 러닝의 중간이요?
아니 근데 이게 진짜 꽤 힘든 게 cadence는 160에서 170으로 맞출 거거든.
네. 네. 네.
무릎을 살짝 굽혀야 돼. 팔 90도로 하고. <laughs> 170 BPM으로 수현 씨와 함께 슬로우 조깅.
아니, 이러고 뛴다고?
<laughs> 메트로놈 중독성 있어.
지금 야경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나 오늘 근데 패션이 조금 에러긴 해.
<laughs> 나 이제 봤어.
<laughs>
<laughs>
러닝하는 색깔 있는 거 신어야 된다고 배웠거든. 발착지가 중간에서 앞쪽으로, 무릎을 살짝 굽혀서 무릎에 무리가 안 가게 리듬을 타면서 팔을 흔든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팔을 살짝 뒤로 보낸다.
무리가 안 가게. 네?
아니 원래 저희가 러닝 메이트긴 하잖아요.
네. 예.
근데 항상 이제 수현 씨가 먼저 가시고 <laughs> 저는 힘들어서 말 못하고 이랬는데 진짜 처음으로 이렇게 계속 말하면서 뛰는 것 같아요.
아이.
오늘 170 BPM으로 하니까 확실히 페이스가 빨라졌습니다. 타협해서 165 BPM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이게 생각보다 진짜 맞추는 게 힘들다.
그 리듬감 중요하다니까.
박자를 가지고 놀아주세요. 5, 6, 7. 근토근토 한번 해볼까요?
근토근토가 뭐야?
근황토크, 근황토크.
아, 요즘 그냥 어떠세요, 수현 씨?
이 슬로우 조깅처럼 천천히 살아요. 저 인생은 뭐라고 생각하시죠?
인생은 아무래도 속도보단 방향이죠.
<laughs>
슬로우 조깅도 우리는 천천히 달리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쉬지 않고 달리는 거잖아요. 빨리 달리시는 분들이 우리 다 지나쳐갔어요. 어쨌든 그들도 종착지에서 우리 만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요. 롯데 괜찮으신가요?
<laughs> 뭐가 제일 먹고 싶으세요?
엽닭이요.
엽떡?
네, 엽닭. 엽기 닭볶음탕.
어, 그런 것도 있어?
어, 몰랐어요? 좀 그렇다.
난 진짜 헛살 쪘어. 엽떡도 모르는데. 요아정에 <laughs> 그 초코 까다이프.
먹을까? 뭘 추가해요? 아, 진짜 맛있겠지?
맛있겠지. 그리고 나는 이런 날씨에 살짝 그 야장 삼겹살에 2km 49분 만에 끝냈습니다.
네.
cadence가 163까지 잘 올랐어요.
와.
인생은 뭐다?
슬로우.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방향. 바로 나.
슬로우. <laughs> 슬로우 조깅이 소화에도 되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되게 배고프네. 귀여운 거 보면 짜증이 줄어들 수 있어요. 아이 귀여워.
양파 카레 만들기. 닭가슴살 3덩이 넣고 끓일 거라서 세 끼에 나눠 먹는다고 보면 되죠. 카레가 고체 카레를 써서 조금 묽은데 오늘은 밥 먹고 슬로우 조깅으로 조카를 보러 가려고요. 아, 아직도 뜨겁네. <laughs> 지금 오후 1시. 생각보다 더운데? 일단 저희 언니 집이 저희 집에서 3.9km 정도 나오더라고요. 165 BPM 들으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 진짜 예쁘다 날씨. 보여드릴까요? 찍으니까 별로 안 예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이게 아무리 문명이 발전했다고 해도 카메라랑 보는 거랑 진짜 다른데 아쉽다. BPM 165로 하니까 심박수가 140까지 나오는데 165 BPM을 고정으로 하고 심박수를 떨어뜨릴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슬로우 조깅 하실 거면 일단 좀 뛰어보시면서 저처럼 cadence를 적당한 걸 찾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지도상보다 500m 덜 한대요? 3.42km. 아, 너무 귀여워. 엄마보다 푹신하지? 차은이 이모 갈게.
이모 빠빠이.
차은 씨세요?
네.
어머, 근데 애기 안고 있으니까 좀 할머니 같다. <laughs> 차은이 얼굴만 보고 오려고 했는데 조금 늦어졌습니다. 갑자기 소주 선물 샀어요. 품 안에 잘 안고 열심히 또 슬로우 조깅해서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3.5km 하면 오늘 무려 7km? 저한테는 10분대 160 cadence가 딱 맞는 것 같거든요. 소주 완전 귀엽잖아. 저기 양화대교 건너서 사가지고 뛰어서 갖고 왔잖아. 소주야, 장난감도 샀어. 별로야? 아, 제발 갖고 놀아줘. 카레 2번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럼 내일 하루도 카레로 때울 수 있는데 이렇게 한 번에 많이 끓여놓고 되게 편하다. 다음 다이어트는 사골 다이어트 어때요? 그냥 한 번에 많이 푹 끓여놓고 그것만 먹는 거지. 거짓말이 아니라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와요. 어쩔 수 없이 헬스장에 가야 할 것 같습니다. 러닝머신 속도로는 몇으로 뛰어야 슬로우 조깅이 되는지 그걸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비가 그칠 줄 알고 계속 기다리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늦었어요. 지금 165 BPM 듣고 있거든요. 생각보다 속도가 느리네. 아니, 5밖에 안 돼요. 밖에서는 경치라도 보지. 지금 이거는 뭐 지루할 것 같은데 큰일 났다. 심심해서 유튜브로 뭐 봐야지 찾다가 메트로놈이랑 음악이랑 합쳐져 있는 채널이 있더라고요. 아니, 애플워치는 1km인데 여긴 아직 0.8km 남았거든요. 애플워치 믿어도 되는 거 맞지? 땀이 밖에서 뛸 때보다 훨씬 많이 나요.
너무 답답하고 심심하고 덥고 아, 힘들었다. 태어나서 런닝머신을 1시간 동안 한 게 처음인 것 같거든요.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슬로우 조깅 하는 거 아니고 라디오 들렸습니다. 아침에 라디오 가느라 못 짚고 넘어갔는데 87kg? 이게 슬로우 조깅 덕인지 어제 제가 카레만 먹어서 그런 건지 슬로우 조깅에 소름 끼치는 점 또 하나는 나 오늘 마지막 날인지 몰랐어. 진짜로 계속 할 수 있어. 진짜로 그만큼 몸에 무리가 없는데 몸무게 감량이 계속 계속 조금씩이라도 300g, 400g씩 매일매일 빠지니까
87.9kg 기념 탄수화물이 부족한 것 같아서 제가 직접 만든 들기름 막국수에 등심.
오늘은 내가 들기름 막국수 요리사. 아니 솔직히 짜파게티 요리사보다 훨씬 다이어터 같다. 여러분은 지금 슬로우 조깅 다이어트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라디오 끝내고 오늘 하루 마무리 또 슬로우 조깅으로 해야죠.
진짜 이거 하나만 마시고 뛰러 갈게요. 아. <laughs>
야심한 시각 마지막 슬로우 조깅 출발합니다.
운동의 매력은 매력이라고 해야 되나? 나오기 전에 진짜 하기 싫거든요. 근데 나와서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기분이 좋아지긴 해. 저도 나름 일주일 내내 슬로우 조깅을 한다고 했는데 이렇게까지 마지막 날에 나오기 싫을 줄 몰랐거든요. 그래도 나오니까 좋네. 마지막 날이라 더 뛸까 했는데 12시가 넘었지 뭐야. <laughs> 슬로우 조깅의 매력은 그런 것 같아요. 페이스를 단축하는 데서 성취감을 얻는 게 아니라 1시간 동안 내가 쉬지 않고 느리지만 끝까지 달렸다는 거, 그런 거에 성취감을 얻는 게 되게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로 내 몸무게까지 성취감이 있었으면 좋겠네. 유튜브 시작한 이후로 최저 몸무게를 찍은 슬로우 조깅 다이어트가 끝났습니다. 야! 몸무게도 몸무게인데 일주일 동안 체지방량을 1.2%나 줄였습니다. 무게로 환산하면 1.68kg인데요. 근육량은 0.08kg 늘었습니다. <laughs> 나 진짜 저 이 정도면 이제 고도비만 아니고 그냥 고비만 아니에요? Go, go, go. 아 맞다, 후크도 줄었는지 봐야지. 여러분 근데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냥 편하게 채우면 이렇게 바깥쪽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숨을 들여 마시고 이러면 한 칸 줄었어요. 잘 찍히나? 그래도 일주일 전에는 숨 들이마셔도 안 됐었거든요. 근데 이제 숨 들이마시면 돼. 좀 많이 들이마시긴 해야 돼. 근데 찍힌 거 보니까 안 줄였다고 하는 게 맞는 것 같네요. <laughs> 제가 꾸역꾸역 한 칸 줄였다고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양심상 <laughs> 당황하지 마세요. 일주일 동안 배포를 줄인다는 게 그게 쉽지 않거든요. 그동안 쌓아온 배포들이 있기 때문에. <laughs> 그래도 베리씨는 이렇게 연장 후크가 있잖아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심지어 연장 후크 2개면 <laughs> 통커도 괜찮아요, 여러분. 슬로우 조깅의 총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천합니다. 제가 유튜브를 5년 넘게 하면서 했던 운동 다이어트 중에 가장 추천드리는 운동이에요. 중간에 딱 한 번 발목이 살짝 아팠었던 거 빼고는 진짜 몸에 무리도 없고 속도는 느리지만 1시간 동안 쉬지 않고 달린다는 게 성취감도 있고 꽤 재밌어요. 제가 알려드린 그 유튜브 채널 있잖아요. BPM이랑 음악 같이 나오는 거. 그거 들으면서 하시면 진짜 좋아요. 너무 고민하시지 마시고 그냥 오늘 한번 나가보세요, 여러분. 약속! 그리고 일주일 동안 저와 함께한 베리시 쿨핏 브라에 대한 총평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처럼 무조건 편한 게 좋다. 그래도 전체적인 쉐입을 등살까지 이렇게 잡아주는 게 좋다. 베리시 쿨핏 브라 볼륨 노후크. 편한 것보다는 내 옷핏에 긴장감을 주고 싶다. 예쁘고 자연스러운 볼륨으로 내 배를 들어가 보이게 하고 싶다. 베리시 쿨핏 브라 볼륨핏 추천드립니다. 베리시에서 또 thank you very much하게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전 제품 10% 할인 코드 ONEWEEK10 일주어터에 10% 할인 뭐 이런 뜻이죠. 계정당 3번까지 사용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브라 필요하신 분들 지금 쟁여두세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제가 누구예요? 배포가 큰 여자예요. 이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중 5분을 추첨해서 내가 필요한 제품이 노후크 제품인지 후크 제품인지 갖고 싶은 제품과 그 이유를 댓글로 달아주시면 됩니다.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속옷 광고를 할 수 있는 건 다 여러분들 덕분 아니겠습니까? 앞으로도 이렇게 조금이나마 나눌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슬로우 조깅으로 오행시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슬퍼하지 마, no no no. 우리 모두 웃자. 좋아요. 킹. 아, 킹이 너무 어려워. 슬로우 조깅으로 재밌게 오행시 가능해?
슬기롭게 달리며 마음을 채우고 로맨틱한 풍경 속을 달려가네. 우아한 기분으로 숨을 고르고 조금씩 더 가벼워지는 걸 느끼며 깅을 통해 건강과 행복을 모두 얻는다.
깅을 통한다는 게 무슨 뜻이야?
여기서 깅은 조깅의 끝부분을 살짝 줄여서 표현한 거야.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조깅을 의미하는데 이걸 좀 더
오행시 망한 것 같아서 베리시로 삼행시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뱃살이 고민이시라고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시원한 바람 맞으며 슬로우 조깅! 깔끔한 마무리다. 이번 영상을 딱 요약한 거잖아요.